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수능일인 오늘 온화한 날씨를 보였지만 내일은 날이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삼 도로 오늘 아침보다 사 도가량 낮겠고요. 춘천은 영 도까지 떨어지는 등 일부 내륙과 산지는 낮은 기온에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은 대기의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이 공기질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경남권은 새벽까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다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강원 영동엔 저녁부터 비가 내리면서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대전과 세종 이 도로 출발해 낮 기온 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전주 아침 기온 사 도, 대구 오 도로 시작해 낮에는 전주 십사 도, 대구 십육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강릉의 아침 기온 칠 도, 낮 기온 십사 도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에 비가 내리겠고 충남과 호남, 제주도는 눈이 섞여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이 비가 그친 뒤엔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날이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